묻혀있던 역사를 발굴해 되찾는 것은 현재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공동체의 결속을 강화하며 현재의 문제를 이해하고 미래를 설계하는 데 귀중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이를 위해 유익한 교육 과정이 마련됩니다. 신미정 기자가 소개합니다.
천팔백구십칠 년 개항과 함께 서양 문물이 빠르게 들어온 목포. 초기 선교사들 역시 이런 유리한 조건을 활용해 목포를 거점으로 학교와 병원, 교회 등을 세워 호남 서남권에 복음을 확산시켰습니다. 목포와 이어진 전남 신안은 천사 개 섬을 가져 천사의 섬으로도 불리며 한국 개신교 최초의 여성 순교자 문준경 전도사의 순교 정신이 심어져 복음화율 구십 퍼센트가 넘는 열매도 맺혔습니다.
한국의 백사십 년 기독교 역사 중에 가장 그 순교 역사와 기독교 유적이 가장 찬란한 곳이 전라도입니다. 그런 어떤 잠재적인 가치들이 많이 잠자고 있어서 이걸 깨울 수 있는 것이 뭘까 생각하다가 바로 그 해설사들, 기독교의 어떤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이 광주와 목포의 아름다운 기독교 역사를 잘 드러내는 작업들을 해야 될 것 같다.
목포와 신안은 독특한 자연 경관과 함께 유달산과 양동교회, 북교동교회, 일제강점기 흔적이 남아있는 구도심과 증도, 소악도의 최후의 만찬 야외벽화 등 근대사와 기독교 역사 문화가 잘 어우러진 수많은 명소를 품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치에 비해 지금까지 잘 알려지지 않았던 역사를 발굴해 시대에 맞게 재해석하고 그 안에서 이야기를 찾아 나누는 해설사 과정이 한국 순례길 주최로 오는 구월 십일일부터 목포 공생원에서 진행됩니다.
기독교는 음악, 건축, 문학, 예술, 교육 등 다양한 문화적 영역에 영향을 남겼습니다. 따라서 해설사는 이러한 문화적 자취를 발굴해내고 기독교가 역사, 지역의 정체성과 생활문화에 어떻게 스며들었는지를 통합적으로 해석해내고 오늘의 사회 속에서 그 의미를 새롭게 조명하고 전달하는
십이 주 동안 진행할 이번 교육과정은 백사십 년의 한국 기독교 역사를 살피고 신안의 증도와 소악도 등 순례길을 직접 탐방하며 이론과 현장 실습을 병행한 교육을 통해 목포 신안의 탐스러운 이야기꽃을 피워갈 예정입니다.
성경적 기원에서 한국 기독교에 이르기까지 역사의 흐름을 학습합니다. 특히 한국 근대와 지역사회 속에서 기독교가 수행한 교육, 의료, 사회, 운동, 민주화의 기여를 중점적으로 다루게 되죠. 정보를 나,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이야기 구조와 공감의 언어로 해석하는 그 방법을 익히게 됩니다.
방문객의 신앙적 여정을 돕는 소명의식 위에 깊이 있는 역사 지식, 공감 능력을 바탕으로 한 스토리텔링으로 장소에 새로운 가치를 부여하게 될 목포 신안 기독교 역사 문화해설사. 한국교회의 단순한 관광을 넘어 성지순례의 본질적인 목적인 신앙을 돌아보고 삶의 방향을 재정립하는 계기가 마련될 것으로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cts 뉴스 신미정입니다.